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도시의 중요한 허파이자 미래 세대의 유산인 그린벨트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먼저 그 그린벨트에 대한 문제점이나 저희의 해결책을 긴 말로 설명하기보다 저희의 미래의 비전에 대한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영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wo thousand twenty-five, A Space Odyssey. No, a green odyssey begins. Our planet, our nation, our cities, and their protective shield, our green belts.
천구백칠십팔 년에 지정된 우리의 그린벨트는 지난 반세기 동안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본래의 모습은 해체되기 시작했고 그 면적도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체된 지역들은 이제 그린벨트에 둘러싸인 채 고립된 섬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그린 아키펠라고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여기 시흥시에서 가장 도드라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흥시에서만 이런 섬이 마흔일곱 개, 총 면적은 사 점 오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축구장 칠백 개에 가까운 크기입니다. 한번 보시죠. 시흥시 인구는 약 오십팔만 명. 하지만 실제 그린벨트 안에 사는 사람은 이천 명이 채 안 됩니다. 도시 면적의 육십 퍼센트가 넘는 땅에 전체 인구의 영 점 사 퍼센트도 살지 않는 거죠. 섬 지역은 불법 행위와 토지 이용 갈등에 시달리고 끊임없는 개발 압력 속에서 우리의 그린벨트는 빈 껍질처럼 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운명을 거부합니다. 우리는 이 흐름을 바꿀 것입니다.
우리는
녹색 운동 협동조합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까요? 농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이 일, 이 단계 기술에 머물러 있지만 사 단계 기술은 삼십 배 이상의 생산성 향상을 의미합니다. 시흥시의 전체 경작지 천사십오 헥타르는 최첨단 스마트팜 기술을 통해 단 삼십오 헥타르로 압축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완벽한 최적화죠. 이 고밀도화를 통해 확보된 방대한 공간은 땅의 상당 부분을 다시 그린벨트로 되돌릴 여지가 생깁니다.
저희는 모든 것을 최적화합니다. 시흥의 모든 생산 데이터를 통합하여 고도로 효율적인 네트워크를 설계합니다. 스마트 데이터와 최소한의 폐기물로 새로운 순환경제를 구축합니다. 이렇게 확보한 땅은 다시 온전한 그린벨트로 돌아갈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린벨트를 해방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모든 개념은 삼 단계에 걸쳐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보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감사합니다.
발표는 짧게 할 거죠?
네, 짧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협동조합이냐라고 했을 때 제가 그린벨트의 문제를 봤을 때 단순한 건축물이나 인프라를 도입하려는 시도를 여러 번 봤으나 이게 결국에는 지속적인 관리 부재와 주체가 없음으로 인해서 점점 섬처럼 쪼개져가는 파편, 파편화 현상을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파편화된 대지들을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협동조합이라는 시스템을 제안해서 그린벨트를 복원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시흥시 전체 phase는 세 가지로 나눠서 한 세대를 기준으로 이천오십 년, 이천칠십오 년, 이천백 년을 기준으로 세 번째 세대에 따, 세 번째 세대에 따르면 세 번째 세대가 지나갈 때 완전한 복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섬뿐만 아니라 그린벨트 지역도 지속적인 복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제, 제가 시흥시 그린벨트를 마스터 플랜인데 어떤 지역에 어떤 시설이 들어가는지, 특히 여기 지도에서 보실 수 있듯이 타워 부분이 이 모형에서 보이는 타워가 있습니다. 이 타워 같은 경우는 시흥시에서 생산되는 전체 생산물을 통제하며 시흥시의 복원 phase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점점 높아지며 점점 복잡해지는 유기적인 건축물의 형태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타워의, 이 그린벨트에 있는 타워의 형태는 그린벨트의 역사 그 자체 복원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타워가 이런 형식으로 phase 원, phase 투, phase 쓰리에 따라서 점점 올라가면서 생태적으로 복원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워의 형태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 같은 경우는 저희가 꿈꾸고 있는 복원된 그린벨트의 모습이며 기술과 자연이 공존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예요? 그 뭐 있어요, 나 지금. <laughs> 저 박스가 뭐예요?
어, 어떤 박스를?
타워.
아, 이 박스는 일종의 모듈로서
저기. 이거 무슨 모듈이냐고요?
이게 포괄적인 모듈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시흥시 그린벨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일 차 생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농업, 수산, 어업, 임업 같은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런 모듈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농업이나 어업 같은 시설들은 기존 대지에 있되 이런 생산물들의 포장, 분류 및 처리 같은 거는 이 타, 이 섬의 중심에 위치해서 고도로 밀집화되게 설계를 했습니다.
공장 뭐 이런 거 다 들어있어요.
네, 사람이 살지 않는 일종의 공장 형태입니다.
그린 스마트팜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 뭐 사람도 사람은 없이 그냥 임대인 그 지금 이 질문을 왜 하냐면 되게 저는 재밌게 잘 봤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저 그러니까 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수직 동선은 있어요? 그러니까 물류의 동선 뭐
네. 그 이 코어 안에서
아래서 아래서 어디서 받나요?
코어 안에서 이런 파이프랑 그런 샤프트를 통해서 일단 이동하는 것으로 했고,
그 사실 왜 그러냐면 뭔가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냥 겉의 모습만 있고, 아니 저는 앞에 제 얘기들 다 재미있고 저런 게 이렇게 생겨서 계속 이렇게 켜, 켜져가지고 뭔가 필요한 것들이 생기면 되는데 여기 뭐 동력은 어떻게 쓰는지 발전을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은 뭐 저게 굳이 저렇게 위에서 떠야 되는지 이런 얘기들을 하려면 사실은 이제 저희가 건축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밖에 있는 모양을 만드는 게 건축가가 하는 일이 아니라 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약간 상상은 할 수 있는 도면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저 여기도 봤는데 없어서.
네.
제가 이해하는 대로 윤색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그린벨트가 훼손되는 이유는 여러 산업시설 또는 이, 이 농지의 그 창고 또는 생산물류, 그러니까 뭐 가공을 위한 공장 뭐 이런 것들이 이 그린벨트 지역에 점유됨으로 인해서 자꾸 파편화 되는데 그린, 그린의 영역들이 그것들을 집적화시켜 저기다 갖다 놓으면 얘가 푸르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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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머지는
그린의, 그린의 영역으로 다시 환원될 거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도 이게 왜 백 퍼센트 환원되지 않느냐면은 이게 기존의 지주들이나 그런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협동조합 시스템을 설립했을 때 최소한 이런 협동조합이 땅을 보유해서 개발을 했을 때 경제적인 손실은 없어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최소한의 면적을 가지고 고밀도의 개발을 통해서 나머지 땅을 해방시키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 이 타, 타워를 만들 때 이게 몇 메타짜리라고 생각하고 만든 거예요?
지금 스케일은 일 대 백인데 그래서 지금 이게 거의 이백 미터에 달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백 메타? 이백 메타?
최, 최, 이게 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이백 미터까지 커지지 않을까.
이 캡슐은 어, 사이즈가 얼마예요?
캡슐은 실제 그 공장에 들어가는 시설을 계산했을 때 사 미터, 오 미터, 사 미터 그런 규격으로 이어지게 설계를 했습니다.
설치 위치는 어떻게 지정을
설치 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마스터 플랜을 보시면은 각각 섬에, 섬에 제가 일종의 분류를 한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섬이, 섬에서도 대체가 가능한 시설들과 대체가 불가능한 시설이 있는데, 대체가 불-, 가능한 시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불법 시설이나 아니면 임시 건축물, 대체가 불가능 시설은 뭐 공공건물이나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른 일종의 알고리즘을 해가지고 대체가 쉽거나 대체가 빠르게 돼야 된다는 그런 부분에 섬의 중심 부분이나 그런 부분으로 타워가 들어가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도로는 도로망은 연결이 되는 거고.
도로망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방목지나 그런 해방된다는 걸 표현을 했었는데, 이런 타워 간에 이어주는 도로가 사실 그 그린벨트 섬이 사실 사람들이 많이 살다, 살다 보니 그린벨트가 해제되는 것인데, 그런, 그런 지역은 대부분 평지다 보니까 이런 섬들을 이어주는 평지가 존재해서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도로망을 이어서 재구축을 했습니다. 마스터 플랜 같은 경우는
육삼 빌딩이 몇 미터 될까요? 육삼 빌딩이 한 이백 미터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일종의 예시로서 거의 최종반, 최종반 단계에 도달한 타워를 보여드린 것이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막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그런 식으로 시작하다가 점점 고밀화돼서 그린벨트의 생산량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고밀화된 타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하냐와 논리적으로 이, 이해가 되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린벨트라는 땅을 이런 식으로 통해서 한번 학생답게 아마추어 학생답게 한번 프로포즈를 해봤다는 건 되게 재미납니다.
근데 사실은 조금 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이런 질문들을 하는 게 저거의 형태는 있지만 저거가 뭐 어떤 structure도 사실 약간 말은 안 돼요.
네. 네.
<laughs> 말이 안 되는 건 알고 있죠.
네, 일, 일종의 개념적으로 조금 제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laughs> 개념이라도 뭔가 이런 게 step by step으로 올라갈 때 그럼 어떻게 케이블을 계속 당겨 올릴 거냐 뭐 이런 거부터 사실 원래 이게 건축의 디자인이 그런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저 쟤는 지금 어떻게 올릴 거냐, 이백 미터 위에 있는 데를 크레인을 밑에서 달아가지고 올릴 거냐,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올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그냥 앞으로 고민을 해야 돼요.
네. 저도 여러 가지 이게 제가 설계를 계속 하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한테 내가 뭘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마-, 말하다 보면 삼십 분이 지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걸 함축적으로 하다 보니까 왜 이 시스템을 했고 시스템이 어떻게 진행된다 그거를 위주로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 출연했던 친구의 출연료는 줬나?
주변에 <laughs> 다른 친구들은 제가 이제 마무리가 돼서 맛있는 밥을 <laughs> 같이 먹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옷을 보니까 옹졸 찍으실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 이거 반지도 맞췄는데.
시작하면서부터 맞출 것 같은데.
이게 협동조합을 조금 모티브로 하다 보니까 약간 일종의 팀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촬영에 도와주는 친구들이나 저를 약간 지지해주는 친구들한테 <laughs> 지지. 네.
이게 이천, 아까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 영화를 일종의 패러디한 방식이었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 패러디가 나, 이, 얘, 얘를, 얘가 영화 한 편이라고 하면 얘기하려는 주제는 뭐예요?
얘기하려는 주제는 처음에는 이게 여기 있는 전문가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이 생각했을 때 그린벨트가 얼마나 큰지를 좀 우주적 스케일로부터 조금 그렇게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이제 모션 그래픽이나 제가 직접 영, 설명한 걸로 이제 어떤 상황에 처했고 어떤 걸 할 거를 보여드릴 것 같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되게 conceptual적이지만 이제 미래에 꿈꾸는 제가 생각하는 이상향 그런 것을 좀 그래픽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흥미롭게 봤습니다.
지도, 지도 이쪽에 더 설명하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감사합니다.